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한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해마다 촬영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사실은 아주 좋은 색화를 만났던 자리여서 제가 이곳에 나오는 생강근들을 이제 한쪽씩 좀 튼튼한 친구들을 가져서 아, 집으로 데려가곤 했는데요. 어, 칠월에도 제가 사실은 여기를 왔었죠. 어, 여기를 와서 예, 단엽성 산반개체, 서산반개체, 지금 아주 그 신화가 정말 투명하게 서산반이 잘 들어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친구들은 너무 어려서 제가 이제 좀 다독여 놓고 갔었죠. 이 친구는 없었는데 또 옆에서 솟아나왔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사실은 어, 원래 서산반이 잘 들어있는 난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겉으로 보기엔 잘 드러나질 않습니다. 아직 그 생강은이 세력이 좀 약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여튼 제가 칠월에 와서 좀 어린 개체여서 다독거려 놓고 이제 좀 자라면 어, 다시 재회의 기쁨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갔는데 좀 자라긴 자랐습니다. 하지만 역시 에, 아직 생강근이 너무 어, 작아서 그런지 목대가 좀 튼실하지 못합니다. 좀 약한 듯한 느낌이고요. 잎은 후육질의 검은 잎으로 이렇게 아주 좋죠. 상태가 좋습니다. 어, 지금 생강근이 좀 어린 친구여서 조금 약해 보이긴 합니다만은 에, 상당히 발전이 높은, 발전이 잘 되는 그런 친구들이긴 한데, 모처럼 재회의 기쁨을 나누긴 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어린 탓에 에, 인연을 맺긴 좀 어린 것 같습니다. 하여튼 겨울에 좀 얼어 죽지 않도록 제가 마무리 잘 해놓고 내년에 다시 와서 더 반갑게 재회할 수 있도록 이런 조치를 해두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좋은 난을 인연을 만났던 자리를 계속해서 탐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전에 뭐가 나왔다 뭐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구독자 여러분께서 야, 그거 그렇게 많이 나온 거 좋은 꽃 다 어쨌어, 홍화 주구마 다 어쨌어. <laughs> 죽었죠. <laughs> 저도 대답은 똑같습니다. <laughs> 대부분 애란인들이 그러시죠. 아, 여기가 뭐 옛날에 뭐 이거 원판 중투화가 나왔던 자리고 뭐 <laughs> 단엽 중투가 나왔던 자리고 떼장을 뜨고 막 그랬는데 그거 어쨌어, 죽었죠. <laughs> 아, 녹재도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은 어, 너무 과욕이 앞서다 보니까 비료를 너무 많이 쳐서 비료장애로 정말 아까운 품종들을 많이 잃었습니다만은 이제 정신 차렸죠. <laughs> 아, 지금은 뭐 제 난실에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은 아, 다들 이제 난초의 건강함에 조금 칭찬도 많이 하시고 또 배워가실 분은 배워가시고 이렇습니다만은 조금 마음을 비우니까 좋더라고요. 조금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laughs> 과욕이 앞서면 안 됩니다. 아, 하여튼 그래서 와봤더니 아, 이, 이, 이 친구는 아닙니다. 이 친구는 아니고, 야, 이 친구가 진짜거든요. 야, 보이시죠? 자, 잘 잡고 있습니다. 일단 잎이 이렇게 노수엽으로 싹 싹 보이시죠? 노수엽으로. 그러면서 짠! 아, 이게 육질 자체가 아직 좀 웃자라긴 했습니다만은 아주 부드럽고 섬세한 면이 정말 그, 어, 멋진 색화를 연상케 하는 그런 난인데요. 그렇죠. 언뜻 보기에는 그냥 일반 난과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만은 사실은 이렇게 보시면 배골도 깊고, 어, 노수엽으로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화형의 꽃을 <laughs> 피웠던, 다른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여튼 그 개체가 한 개체가 나왔습니다. 아, 그 너무 저 반가워서 제가 약간 그 오버한 듯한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던 품종을 만났다, 아, 그런 반가움에 좀 목소리가 좀 들뜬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옆을 보니까, 어, 이 친구뿐이 아니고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이제 이 자리가 원래 나왔던 자리죠. 그런데 약간 떨어진 곳에 에, 화면이 흔들리기 때문에 좀 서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한 친구가 또 나오고 있는데요. 굉장히 산이 척박하고 가물어서 어, 좀 조건을 안 줬습니다만은, 야, 이 차태 보이시죠? 지금 좀, 음, 사계 청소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언뜻 보기에는 평범한 난 같습니다만은 이 V자 굴로 잘 찝혀서 잎이 바닥 서죠. 그늘에서 이렇게 자랐습니다만은 후육질에 검은 윤기가 흐르는 아주 멋진 자태입니다. 에, 이것이 이제 보통 다른 산에서 만난 개체 같으면 아, 뭐 흔한 품종이지, 그 뭐 우리 내가 다니는 산에도 많이 있어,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여기는 사실은 제가, 어, 잘 알고 있는 그런 개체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는 상당히 지금, 어, 반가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고요. 어, 이 친구들은 아주 좀 튼실하게 자랐기 때문에 좋은 인연을 맺어서 좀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살아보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두 친구를, 어, 뜻하지 않게 기대했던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 반가운 마음에 영상을 좀 올렸습니다. 에, 다소, 어, 들뜬 분위기에 과장된 어투가 나왔더라도 <laughs> 다 해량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 녹제 채널 티비 시청자들은 그 정도 수준으로는 다 되시지 않습니까? <laughs> 아, 길 옆에 있는 아주 큰 키를 자랑하는 우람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에, 좀 멀리서 잡아야 되는데요. 이 친구 생각보다 키가 엄청나게 큰데요. 사실은 건조한 곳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키가 이렇게 크질 않습니다만은, 어, 제 키를 훨씬 높습니다. 제가 지금 요 제 눈높이가 지금 화면 높이인데 제 키보다 훨씬 크네요. 요 험상궂은 가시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도꼬마리라고 하죠. 도꼬마리, 도꼬마리라고 하는데 한약명으로는 이 열매를 창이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약초로 이용을 하죠. 예, 가시가 아직은 연합니다만은 이거 익으면은 굉장히 따갑고 험상궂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어, 약초로 이제 창이자라는 이름으로 약초, 약초로 이용을 하는데요. 이 친구 이제 말, 말르면 이제 검은스름하게 변하거든요. 예, 그 친구를 따서 가루내어 약으로 쓰죠. 주로 이제 이 친구가 많이 이용되는 곳은 비염의 축농증, 비염에 아주 즉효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두통을 좀 해소한다, 아, 이런 성분이 있기도 하고, 어, 기타 이제 항염증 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면역 체계를 강화시킨다, 이런 효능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 기타 이제 이 달인물을 바르면 이제 피부 질환에도 상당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에, 사실은 비염이 심하신 분들은 원래 이 가루, 이 저 말려서 살짝 볶은 후에 가루를 내서 코에다 이제 이렇게 뭐 불어넣는 식으로 뭐 저 사투리로 핑겨 넣는다고 하죠. 에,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이렇게 에, 안으로 이제 불어넣는 식으로 집어넣으면은, 이 친구를 집어넣으면 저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만 옛날에 맑은 콧물이 주르륵 흘러나옵니다. <laughs> 에, 여튼 두통이 있을 때 이 말린 열매를 달여 마셔도 효능이 좋다. 그래서 이제 에, 상당히 그 다용도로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이제 뭡니까, 그 비부, 아, 저, 비, <laughs> 죄송합니다. 비듬과 피부 얘기를 하다 비부가 됐습니다. <laughs> 아, 오늘 왜 이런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저 비듬에도 상당히 좋고, 우리 저 이, 이 두피, 두피도 건강하게 한다. 그래서 이 친구하고 이제 전에 어떤 그 한방 의사께서, 한방 전문 의사께서 이제 그 방송에서 나오신 것으로 알, 알고 있는데요. 어, 뭡니까, 저 삼백초하고, 어, 그 다음에 뭡니까, 저 한련초, 이거하고 또 한 두 가지를 섞어서, 한 서너 가지를 섞어서, 에, 달여서 그물로 이제 머리를 감으면, 어, 흰머리가 다시 검게 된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 뭐 삼십 도 이상 술에 우려내서 이제 머리 감는 게 한동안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제 짝도 <laughs> 그렇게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한련초 말린 거 어디 없냐 그래서, 아, 저쪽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걸 갖다가 그렇게 술에 울궈서 머리를 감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튼 그런 의미로 이 우리의 그 주변에서 자라는 이런 야생초들이 의외로 한방에서는 상당히 귀하게 여기는, 또 그리고 의외로 또 효과가 좋은, 예, 그런 약재로 이용이 된다. 이런 뜻으로 오늘은 도꼬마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방명 창이자였습니다. 드디어 산에서 푸른 보석을 찾았습니다. 여튼 뭐 산을 오르시는 분들께서 녹색이 보석이다 이렇게 얘기들 하시는데, 사실은 뭐 로또라고 말하기도 하고 보석이라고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사실은 뭐 거기에 비견 되겠습니까? 하지만 산을 찾는 이들의 어떤 목적의식 또는 기대하던 심리, 이런 것들을 충족시켜 준다는 점에서 때로는 로또에 비유되기도 하고, 어, 때로는 어, 보석에 비유되기도 하는 그런 것이 바로 난초라는 식물이 아닌가 하는데요.
어, 녹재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 속물근성이 있죠. 어, 좋은 것 보면 갖고 싶고 탐나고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은 수년 전에 아주 검은 먹엽의 단엽질에 황산반이 잘 든 대물의 개체를 만났던 곳입니다. 사실은 어, 그 친구들 아직 저 분에서 배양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꽃은 보질 못했습니다만은 어, 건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어, 그 친구들 생강근들도 역시 제가 잘 다독거려 놓았었죠. 어, 지난해에는 한 촉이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딱 한 촉이, 어, 그렇죠. 조금 당겨 볼까요? 어, 일견에도 범상치 않은 자태죠. 아, 이렇게 중배가, 아, 똥배가 부르면서 지금 산반이 없는 것 같죠? 사실은 있습니다. 잘 보면 보이시죠? 그렇죠? 아, 떡잎을 좀 보여드릴까요? 떡잎을. 그렇죠. 아, 산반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친구가 이제 어려서 어, 제 육질도 안 나오고 어, 산반 무늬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이 친구가 이제 제가 찾던 검은 후육질의 잎을 가진 에, 황산반 개체가 맞습니다. 아, 보시기에도 좀 다르죠. 야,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린 생강원에서 올라와서 그런지 예, 자태는 너무 좋습니다만은 너무 어리죠. 이 친구는 정말 가져가서, 이 제가 볼 때는 뿌리도 지금 거의 안 내렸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이 친구는 뭐 아무도 못 가져가게 제가 이렇게, 아, 너무 손이 크게 나오나요? 이쁘지도 않은 손에 수술을 세 번이나 해가지고 손이 다 망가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 하여튼 뭐 왜 망가졌는지는 저를 아시는 분들만 아십니다. 아, 직업을 좀 후진 직업을 가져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 하여튼 이 친구는 제가 볼 때는 어, 가져가서 어, 잘 이 자연 상태보다 키울 자신, 혹시 이제 이쪽이 얼어서 잘 죽거든요. 그래서 얼지 않게 이게 좀 잘 해놓고 어, 마지막 가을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으면 아마, 아, 혹시 잎이 잘못되더라도 내년에는 더 건강한, 어, 신화 쪽에서, 아, 건강한 발부에서 올리는 그 신화를 한 촉이 될지언정 더 튼튼하게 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 잘 숨겨놓고 하면서 저하고 같이 산에 다니시는 분들 이곳을 아는 분이 있는데 설마 그분이 이, 이거 보진 못하겠죠? <laughs> 어, 좋은 개체 만나서 정말 가슴 뿌듯하긴 합니다만은 너무 어린 개체여서 가져갈 수 없고 인연을 맺을 수 없다는 안타까움이 앞섭니다. 하지만 어, 내년을 기약하면서 더 건실하고 튼튼한 자태로 올라와 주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어, 이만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은 품종인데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